자, 앞선 강의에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의 사각형을 그리고 그 사각형에 내접하는 원을 그리는 프로그램을 다음과 같이 작성을 해봤었습니다. 사각형을 그리고자 하는 위치를 설정을 하기 위해서 init이라는 함수를 만들었고, 하나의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서 draw square라는 함수와 내접 원을 그리기 위해서 draw circle이라는 함수를 작성을 했었죠. 자, 이 중에서 이 정사각형을 그리고자 하는 draw square라는 함수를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함수를 호출할 때 전달받은 한 변의 길이를 매개변수 사이드를 전달받아 가지고서 한 변을 그리고 90도 회전하는 이를 4번 반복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두 문장이 똑같이 4번 반복하고 있으니까 사실상 이렇게 같은 문장들을 반복적으로 기술하기보다는 우리가 앞서서 배운 반복문을 적용하는 것이 더 바람직한 선택이 되어지겠죠. 자, 반복문의 종류는 for 반복문과 while 반복문이 있지만 이 경우 보면 4번 반복한다라는 일정한 횟수를 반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for 반복문이 더 간단하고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이에요. 자, 따라서 이 내용을 다 지워버리고 추가하기를, 자, for i in range 4라고 한다라고 하면, 자, i라는 변수를 0부터 3까지 변화해 가면서 4번 반복해라 라는 구문이 될 거예요. 자, 반복문에 포함되어지는 문장들은 한 스텝 들여 써주게 되어지니까 한 변을 그리고 90도 회전하는 일을 4번 반복해라 라는 처리가 되어질 것입니다. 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면 사각형이 잘 그려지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반복문을 이용해서 하나의 정사각형을 그려주는 형태로 함수를 수정을 하게 되어지면 전체적으로 프로그램의 길이가 짧아진다라는 측면 외로 우리가 이 문장을 몇 번 반복할지를 프로그래머가 프로그램 코드를 통해서 직접 나열하는 방식으로 기술하는 것이 아니라 반복 구조를 통해서 일정 횟수만큼 반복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기게 되어져요. 다시 말해서 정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서는 네 변을 그리되 90도만큼씩 회전해 가면서 그리잖아요. 자, 이 90이라는 값이 어떻게 생겼는가 따져본다라고 하면 360 나누기 4와 같은 값이 되어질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정삼각형을 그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세 변을 그리되 360 나누기 3, 즉 120도씩 회전해 가면서 그려주면 정삼각형이 되어지겠죠.
뭐 반대로 정오각형을 그린다라고 하면 5번 반복하기를 360 나누기 5만큼씩 회전해 가면서 그려주면 될 것입니다. 뭐 이 내용들은 정십각형이나 정이십각형과 같은 형태로 얼마든지 확장되어져서 처리해 볼 수 있고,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정몇각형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개별적인 함수들을 따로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함수 호출 시 한 변의 길이와 몇 각형을 그릴 것인지를 인수로 전달받아서 그 횟수만큼 반복하도록 하고 360 나누기 그 횟수만큼 회전해 가면서 그려주는 작업들을 반복할 수 있도록 해주면 될 것입니다. 즉, 하나의 함수를 통해서 다양한 정몇각형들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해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터틀 그래픽에 대한 몇 가지 기본 동작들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살펴봤던 터틀 그래픽은 단순히 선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도형들을 그리는 작업들을 수행을 했었어요. 자, 만약에 내가 그리고자 하는 도형의 색깔을 지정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소위 칼라라는 method를 통해서 특정 색상을 지정을 해주게 되면 소위 내가 그리고자 하는 펜의 색깔을 바꾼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어요. 다만 이 칼라라는 method를 통해서는 우리가 원이나 폐곡선 형태의 다각형을 그렸을 때 그 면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칠하지는 않고 그저 테두리 선에 대한 색깔만 지정을 해주게 되어집니다. 반면에 그 면에 대한 색깔을 지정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여기 begin underbar fill method와 end underbar fill method를 통해서 내가 면을 칠하고자 하는 도형의 그리기 동작을 요 사이에서 수행을 해주게 되어지면 도형의 면 색깔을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백그라운드 컬러라는 method는 현재 파이썬의 터틀 그래픽 화면의 배경색 자체를 특정 색상으로 지정해 볼 수도 있는 그런 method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을 해서 우리 밤하늘의 별과 보름달을 한번 그려보자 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터틀 그래픽을 설정을 하고 세 번째 줄에서 현재 백그라운드 컬러를 블랙으로, 그러니까 검정색 화면 바탕이 될 수 있게끔 설정을 해 주었어요. 자, 다만 여기서 주의할 것은 백그라운드 컬러를 설정하는 것은 그리기 도구, 즉 펜 역할을 하고 있는 객체에 대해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캔버스와 같은 어떤 그림 종이에 대한 배경색을 설정해 줘야 하는 거잖아요. 따라서 모듈 이름 점 method 이름이라는 형태로 호출되어져야 한다라는 점만 좀 유의하기 바랍니다.
t.bgcolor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300 by 200 위치로 이동한 후에 칼라라는 method를 통해서 자, 그리기 동작을 수행하는 펜의 색깔을 흰색으로 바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begin fill부터 end fill까지 사이에, 자, 이 사이에서 그려지는 내용들은 면 색깔을 모두 다 현재 색깔로 칠하는 형태의 동작이 일어날 거예요. 자, 다만 그리는 동작들을 어떻게 했냐면 50픽셀만큼 하나의 선분을 그리고 나서 144도만큼 회전한 후에 그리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 나갔습니다. 자, 봅시다. 현재 우리가 별 모양을 그리기 위해서는 세 번째 줄에서 50픽셀만큼 직진을 해요. 자, 그리고 144도만큼 왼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데, 자, 여기 초록색 선이 0도 지점인 거예요. 자, 이 0도에서 소위 자, 이렇게 좌표축이 있다라고 하면 요만큼의 각도가 바로 144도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초기에는 현재 커서의 방향이 이쪽 방향을 향하고 있다가 요 지점에 도착하고 나서는 커서의 방향이 이쪽 방향으로 회전하게 되어지는, 왼쪽 방향으로 여기서 이만큼 회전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50픽셀만큼 선분을 긋고 또 144도만큼 회전하면 여기를 바라보게 될 거예요. 또 선분 긋고, 그래서 그 과정을 다섯 번 반복해주게 되어지면 별 모양을 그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제일 처음 시작하는 지점이 이 지점이었고 여기서부터 별을 그려 나가다 보니까 별 모양이 약간 삐뚤어져 보이네요. 별 모양을 세우기 위해서는 처음에 시작점을 살짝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 그리는 방향을 바꿔줌으로써 해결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처음에 별을 그릴 때 이 지점을 시작으로 별을 그리되 오른쪽 방향으로 향하지 말고 왼쪽 방향으로 먼저 향한 다음에 역시 144도만큼 회전을 해서 선분을 이어나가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면 이렇게 똑바로 선 별 모양을 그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지난번 예제와 다르게 이 예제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볼 것은 두 번째 줄의 begin fill과 13번째 줄의 end fill이라는 method 호출인 것이죠. 이 method 호출을 통해서 내가 그려준 선분들로 구성되어진 이 면색을 첫 번째 줄에서 지정한 색깔로 채워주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줄 수 있는데, 자, 주의할 것은 반드시 end fill 호출을 해주어야지만 폐곡선이 됐을 때 내용들이 채워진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달을 그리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보는 것이에요. 달이 그려질 위치로 이동하게 될 것이고 이동한 후에 펜 색깔을 노란 색깔로 바꾸고 나서 서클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반지름 100짜리 원을 그릴 것인데 역시 begin fill과 end fill 사이에 circle method 호출을 부여했기 때문에 그려진 원은 이전과 달리 노란색으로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소스 3-2와 3-3 그리고 3-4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밤하늘과 별과 달을 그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전체 코드를 하나의 소스 코드 상에 그저 나열식으로만 기술을 하게 되어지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별을 하나 그리는데 이런 작업들이 일어나는데 별을 여러 개 그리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또 기존에 그린 별의 위치나 크기를 변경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하나도 정신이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코드를 그냥 이 자체로 실습해 보는 것이 아니라 함수로 모듈화해서 책임을 나누어서 좀 더 가독성 있는 코드가 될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파이썬의 스크립트 모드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turtle 모듈을 import 해 주었고 turtle 모듈에서 제공하고 있는 turtle 객체를 하나 생성을 해서 그리는 작업들을 수행을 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그려야 될 것은 밤하늘을 그려야 될 것이고 별을 그려야 될 것이고 그리고 달을 그려줘야 되겠죠. 자, 그 작업들을 이 주 프로그램 부분에다가 쭉 나열식으로 기술하는 것 대신에 전체 프로그램을 밤하늘을 그리는 작업과 별을 그리는 작업과 달을 그리는 작업으로 분해한 것이죠. 자, 각각 밤하늘을 그리는 작업들을 위해서는 draw night sky라는 함수를 이용하도록 하고 별을 그리는 작업을 위해서는 draw star라는 함수를 사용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달을 그리도록 하기 위해서는 draw moon이라는 함수를 사용하도록 작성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밤하늘을 그리는 작업들을 위해서는 그저 현재 터틀 그래픽의 배경을 까맣게 칠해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draw night sky라는 함수를 정의하기를 인수 없이 호출을 하되 현재 turtle이라는 모듈에서 제공하고 있는 bgcolor라는 method를 이용을 할 거예요. 밤하늘의 색깔을 검정색으로 설정할 것이니까 black이라는 문자열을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draw star Draw moon이라는 것은 아직 구현이 안 됐으니까 주석으로 막아놓고 이제 저장한 후에 실행을 해봅시다. 자, 이전과는 다르게 검정색 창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후 이제 별을 그리는 작업들을 수행을 해봐야 될 것이에요. 현재 별을 그릴 때 다음과 같이 인수 없이 호출하게 되어지면 이 별은 항상 고정된 위치에 고정된 크기로 별이 그려지겠죠. 우리는 하나의 함수를 작성을 했다라고 하면 다양한 크기의 별들을 다양한 위치에 그리기를 더 원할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자, 별을 그리고자 하는 위치값 마이너스 300 by 200 위치에 별을 그려라 라고 설정을 해 볼 것이고 더불어서 별을 그리고자 했을 때 사용되어질 선분의 길이를 뭐 50픽셀의 값으로 설정을 해 봅시다. 뭐 따라서 우리가 drawstar라는 함수의 정의 부분은 현재 첫 번째 인수, 두 번째 인수로 별을 그리고자 할 위치 값을 선택받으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인수로 한 변의 길이를 사이드라는 매개 변수로 전달받으면 되겠습니다. 뭐 매개 변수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의미를 살릴 수 있는 이름으로 부여해주면 되겠어요. 이 drawstar라는 함수에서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것은 그리고자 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정된 크기의 별을 그려주는 작업들을 수행을 하면 될 거예요. 지정된 위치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move라는 함수를 정의해서 사용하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drawstar에서 제일 먼저 현재 XY 지점으로 이동해라 라는 처리를 수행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별을 그리기 위해서 앞서서 소개했던 것처럼 오른쪽 방향을 향해서 먼저 별을 그릴 것인지 혹은 왼쪽 방향을 향하고 별을 그릴 것인지에 따라 별 모양이 살짝 바뀌었어요. 자, 우리는 set heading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180도, 즉 왼쪽을 향하도록 설정을 해 봅시다. 자, 그리고 나서 별을 흰색으로 그리기 위해서 t.color 하기를 흰색으로 설정을 해주면 될 것이고 begin fill부터 end fill 사이에 한 변을 그리고 144도 회전하는 일을 다섯 번 반복해 줌으로써 하나의 별을 그려나갈 수 있도록 해봅시다. 자, 별 그리는 작업들이 제대로 동작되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저장하고 실행해 봅시다. 자, 별이 안 보여요. 화면을 좀 크게 볼까요? 초기 화면에서 좀 벗어난 위치에 별이 표시가 되고 있었네요. 자, 별을 바른 모양으로 잘 그려주었어요. 아, 그런데 별을 그리고 나서 여기 꼭지 같은 것이 하나 남은 것은 이 커서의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된 것이에요.
자, 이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자, 그리기 작업이 다 끝난 다음에 커서를 숨기기 위해서 t라는 객체에 대해서 hide turtle이라는 method로 호출을 해주게 되면 커서를 숨길 수 있도록 할 수 있고, 또 초기에 창의 크기가 좀 작은 부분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turtle이라는 모듈에서 제공하고 있는 setup이라는 함수를 통해 가지고서 내가 지정하고자 하는 창의 크기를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볼까요? 자, 창이 크게 표시가 되어지고 별을 그리고 나서는 커서가 숨겨지는 그런 동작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죠. 현재 원점이 이 화면의 중앙점이 되어지다 보니까 마이너스 300 by 200이라는 위치에 50픽셀의 선분을 가지고서 하나의 별을 그려놓은 것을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달을 그리는 작업도 해볼까요? 현재 drawMoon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달을 그리도록 해본다 라고 했을 때 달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정된 위치에 지정된 크기의 달이 될 수 있도록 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달을 그리기 위한 좌표값은 150 by 100이라는 위치에다가 달을 그리도록 하되 달을 그릴 때 사용할 수 있는 반지름은 100픽셀짜리 반지름을 갖도록 초기 설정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나서 함수를 정의하기를 drawMoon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현재 xy 값과 현재 다른 반지름 값인 거죠. 반지름을 전달받아 가지고서 현재 move라는 함수를 통해서 지정된 위치로 이동을 하고 그 이동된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뭐 얘는 XY가 달의 중심이 나타날 수 있도록 설정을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뭐 다만 좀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활용을 할게요. 그래서 그리기 도구 색깔을 노란색으로 설정하고 나서 속이 채워진 형태로 반지름 radius를 갖는 원을 그리도록 구성을 해본 것입니다. 아, 물론 현재 커서의 방향에 따라서 원의 위치가 좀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겠네요. 따라서 역시 터틀 그래픽 객체에 대해서 set headings 라는 method를 통해 얘는 오른쪽을 바라보고 그리도록 해봅시다. run 해보면 별을 그려줄 것이고 지정된 위치에 달을 그려주는 작업이 수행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 프로그램을 보면 뭐 밤하늘을 그린다, 별을 그린다, 혹은 달을 그린다 라는 행위들을 명확하게 나누어서 기술을 할 수 있고 더불어서 내가 출력할 달의 위치나 크기를 언제든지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별도 마찬가지겠죠? 뭐 심지어 내가 여러 종류의 별들을 그리겠다라고 하면 다음과 같이 drawStar라는 함수를 몇 번 더 호출을 해봤어요. run 해주게 되면 다양한 별들을 그릴 수 있을 것이고 별의 크기도 바꿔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달도 그려보고, 달이랑 별이랑 좀 겹치니까 보기가 좀 그러네요. 달의 위치를 좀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소스 코드를 어떻게 수정할 것인지 고민할 필요 없이 현재 달의 위치는 150 by 100의 위치에 그리도록 한 거잖아요. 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달의 크기는 50픽셀 정도 낮춰보고 크기가 100짜리 별은 크기를 10으로 한번 줄여봅시다. 자, 이렇게 확장성 있고 유지보수하기 쉬운 코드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앞선 전역 변수 그리고 지역 변수라는 영상에서 살펴봤듯이 여기 t라는 변수는 주 프로그램부에서 선언되어진 일종의 전역 변수가 되어집니다. 따라서 각각의 함수 안에서 이 t라는 변수에 접근을 해서 어떤 작업들을 수행을 하는 것들이 허용되고 있는 것이에요. 뭐 사실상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함수에서 이 turtle 객체를 접근할 필요가 있다 보니까 뭐 이런 경우는 전역 변수로 두는 것이 바람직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자, 하지만 별이나 달을 그리기 위한 위치값이나 혹은 반지름이나 혹은 한 선분의 길이를 나타낼 수 있는 이런 변수들은 그저 별을 그릴 때만 사용되어지는 변수들이고 혹은 달을 그릴 때만 사용되어지는 변수들이잖아요. 뭐 이렇게 어떤 함수 안에서 작업을 할 때만 필요한 변수들은 그 함수 안에 지역적으로 선언을 해가지고서 사용을 해주면 될 것이에요. 다만 그런 지역 변수들은 함수가 끝난 시점인 주 프로그램 부분에서는 접근할 수 없다라는 것도 확인을 해두기 바랍니다. 자, 더불어서 별을 그리는 drawStar라는 함수에서 보면 우리가 한 변을 그리고 방향을 전환하는 일을 다섯 번 반복하고 있죠. 따라서 이렇게 개별적인 문장들을 나열하는 것보다는 일정 횟수만큼 반복하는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구성하는 것이 더 간단할 것이에요. 훨씬 더 보기 좋은 깔끔한 코드가 되어진 것을 살펴볼 수 있죠. 뭐 참고로 이 for문의 i라는 인덱스 변수는 현재 구성에서는 그저 몇 번 반복했는지 내부적으로 카운트하는 용도로만 사용되어지지 뭐 명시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더불어서 주 프로그램부에서 현재 별을 3개만 그리도록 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반복문을 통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0개의 별을 그리도록 해봅시다. 다만 그리고자 하는 별들의 위치를 개별적으로 설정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리스트를 하나 두어서 리스트에다가 각 별이 그려질 좌표값이나 반지름 같은 것들을 두는 방법도 있을 수 있고 혹은 랜덤 모듈을 이용을 해서 임의 위치에 그릴 수 있도록 해봅시다. From random 모듈로부터 import 하기를 randrange라는 함수를 가져와서 사용을 해볼 수 있도록 해볼 거예요. 자, 따라서 자, 다음과 같이 별이 그려질 XY 좌표 값 그리고 반지름 값을 임의 범위에 있는 하나의 정수값을 얻어내고 그 좌표에다가 별을 그릴 수 있도록 구성을 해본 것이에요. 현재 화면의 폭이 1024 픽셀이니까 반 나눠서 약 마이너스 500에서 플러스 500 사이에 X좌표를 갖도록 했고 높이는 768이니까 반 나눠서 0부터 330 정도. 별이 아래쪽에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늘 쪽에 있도록 하기 위해서 화면 상단 부분에 치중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 뭐 더불어서 별의 반지름은 10픽셀에서 50픽셀 정도로 두었어요. 자, 그리고 실행하기 전에 현재 별을 10개나 그리려고 하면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어질 것이에요. 뭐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것도 힐링에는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좀 아까우니까 우리 터틀 그래픽에서 그리는 속도를 향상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스피드라는 method를 사용을 해 주어서 뭐 1부터 10까지의 정수를 써주면 10이 가장 빠른 속도이기는 해요. 하지만 예외적으로 0의 값을 부여해주면 즉각적으로 그림을 그려낼 것입니다. 자, 저장하고 실행해주게 되어지면 화면에 별들을 쭉 임의 위치에 실행하고 달도 같이 그려주는 그런 작업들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터틀 그래픽을 통해서 간단한 그림을 그려가는 일들을 반복문 그리고 함수와 같이 연동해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항상 함수는 책임 분할이라는 측면에서 접근을 해주면 좋겠고, 뭐 가급적이면 한 번 작성한 함수를 여러 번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좀 더 일반화되어진 형태로 함수를 만들어가는 연습을 충분히 해두기 바랍니다. 예, 수고했습니다.